효율적 매장 운영을 위해 도입한 서빙 로봇에 만족하고 계신가요? 아마 서빙 로봇을 사용하기 위해서 천장에 보조장치를 설치하고 로봇의 원활한 매핑을 위해 외부 전경까지 포기하고 계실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빙 로봇은 손님이 북적거리거나 테이블 위치가 바뀌기라도 하면 불안정한 움직임을 보이거나 비합리적인 동선으로 이동을 하지 않나요? 오직 서빙과 퇴식 기능만 갖춰져 있어 결국 직원의 손을 빌려야 하는데 턱없이 모자란 워킹 타임까지. 여기 기존 서빙 로봇의 문제점과 한계점을 개선한 서빙 로봇, 써봇이 있습니다. 써봇은 추가적인 제품 부착이나 인테리어 공사 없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삼백육십 도 라이다 센서와 쓰리디 카메라를 통해 모든 환경에서 스스로 공간을 인식하고 각자의 로봇이 위치를 공유하며 동적 장애물을 고려한 회피 주행으로 돌발 상황에서도 안전한 주행 성능을 보장합니다. 또한 써봇은 기존의 판매 시스템, 주방 모니터, 키오스크, 진동벨 등의 다양한 요식업 시스템과의 연동이 가능하며 서빙과 퇴식에서부터 주문과 결제까지 사업장 환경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써봇은 총 세 개의 트레이를 모두 서빙 용도로 사용하거나 상황에 따라서 음료 서빙이나 퇴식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으며 타사 대비 월등한 워킹 타임으로 잦은 충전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재 알지티의 서빙 로봇은 마흔 곳 이상의 파트너사에서 활용되며 주문, 결제, 서빙, 퇴식 등의 다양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매장 운영 효율성과 서비스 질의 향상, 그리고 종업원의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한 스마트 서빙 로봇, 써봇. 이제 써봇과 함께하세요.